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리더 리젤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PPT 보이나요? 네.
네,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는 필리핀 사람입니다. 한국에 살며 부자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국 분이랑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부자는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공장 일, 1대1 영어 수업, 인터넷 판매, 영어 학원에서도 영어 강사로 알바를 해서 돈을 벌어야만 했습니다. 운명이 필리핀 친구로 통해 애터미 제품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피부는 엄청 여드름이 많아서 고민 많았습니다. 이런 상태였거든요. 필리핀 친구가 설명을 잘못해서 애터미 하시는 지금의 스폰서님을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그 스폰서님한테 제품을 대한 설명도 듣고 보상 플랜도 듣고 되었습니다. 저도 필리핀에서 다단계를 해봤지만 상한선이 있는 보상 플랜은 처음 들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도 곧 애터미가 들어갈 거라고 하셨습니다. 여드름에 관한 화장품과 이브닝 케어 사용 후 제 피부가 변하는 걸 보고 애터미에 관심이 많아지고 주변 필리핀 친구들한테도 소개를 했더니 반응이 다 좋았습니다. 스폰서님이 거의 매일매일 오셔서 팩과 화장품 체험을 계속해 주셨습니다. 한국 사람은 정말 친해지기 어려웠는데 스폰서님이 매일매일 오시니까 가족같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 누구 온다고 해서 석세스 세미나에 제가 통역해 주셨습니다. 석세스 세미나에서 통역하면서 비전도 보게 되었습니다. 필리핀이 오픈한다고 해서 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스폰서 말씀에 매일매일 센터 출근과 한 번도 one day 세미나 석세스를 한 번도 빠짐없이 다니며 배우며 준비했습니다. 어느 날 석세스 세미나에서 인생 시나리오도 발표했었는데 마침 그날 회장님이 제 발표를 들으시고 집도 없이 학교에서 주무시는 부모님 이야기를 듣고 필리핀 부모님 들으라고 격려금까지 주셨습니다. 잠시 제 발표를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노원 아리올센터 Liezl입니다. 너무 긴장돼서 제가 그냥 읽겠습니다. 저는 필리핀에서 왔습니다. 시집 온 지 7년 됐습니다. 필리핀에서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필리핀에서 열심히 일했지만 부자가 안 돼가지고 한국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대했던 한국 삶이가 너무나도 반대였습니다. 한국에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살 수 있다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안 됐습니다. 마침 애터미 만났습니다. 애터미는 제 마지막 희망입니다. 애터미 만난 지 7개월 되었습니다. 7개월 동안 one day 세미나와 success 세미나를 한 번 빠짐없이 참석했습니다. 매일매일 노원 아리올센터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스폰서님들, 파트너들, 형제라인 사장님들한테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최규종 총장님, 윤은경 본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지난달에 세일즈 마스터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2016년 12월 30일 팀장님 목표를 하겠습니다. 저는 애터미 통해서 부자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다단계 경험이 있어서 애터미 보상 플랜 들었을 때 이 사업 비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제품들 아주 좋았습니다. 애터미 절대가격, 절대품질 제품들 잘 쓰고 있고 전달도 많이 했고 필리핀까지 파트너들 많이 나왔습니다. 저는 꿈 많은 사람입니다. 저 위해서 아니라 제 가족들 위해서입니다. 지금 서울에 벌레 있는 반지하 집에 살고 있지만 2018년 4월 19일 정도는 깨끗한 벌레 없는 집으로 이사갈 겁니다. 우리 또 아이들이 이 말을 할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엄마, 벌레 없는 집 살면 좋겠다. 이사 간다며요. 이사 갈 약속 오래 했습니다. 이번에는 그 약속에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필리핀 부모님은, 필리핀에 살고 있는 부모님은 원래 집 없어. 우리 이모 학교 식당에서 살았습니다. 지금은 조금만 방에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2017년 8월 10일 엄마 생신인데요. 필리핀에서 애터미 열심히 사업하고 있는 남동생과 저 부모님께서 집을 사드릴 겁니다.
친정엄마한테 용돈 드리고 싶지만 눈이 없어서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 시나리오에서 2017년 1월 30일 친정 가족들한테 용돈을 매달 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돈 없다고 말하는 시어머니도 생활비 드릴 겁니다. 2020년 11월 3일 우리 남편 생일인데요. 메르세데스 벤츠 검정색 남편한테 선물로 드릴 겁니다. 2017년 4월 정도 제 졸업했던 초등학교와 고등학교에 각각 100만 원을 기부할 겁니다. 물론 애터미 열심히 뛰어야만이 이 꿈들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올해 안에 필리핀 가서 제 남동생이랑 같이 이 사업 열심히 해서 첫 번째 센터를 만들 겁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애터미 전달할 겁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박한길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필리핀 기자 열렸을 때 감동 많이 받았습니다. 눈물이 계속 흘렸습니다. 필리핀에서 일자리 부족해서 애터미 때문에 저와 같은 필리핀 사람들의 희망. 네, 감사합니다. 그때 애터미라는 회사에 대해 많은 사랑과 믿음 갖습니다. 꼭 필리핀에서 제1호 센터를 만들 것이며 우수 센터를 만들 거라고 항상 외쳤습니다. 그걸 이루기 위해 필리핀 말도 모르는 아이들을 데리고 무작정 필리핀으로 향했습니다. 그 당시 말도 안 통하는 어머님한테 아이들을 맡기고 필리핀 전국을 다니며 애터미를 알렸습니다. 그때 아이들을 생각하며 가슴이 아프지만 지금 생각하며 그때 그 결정을 안 했으면 지금 아이들은 먹고 싶은 거 먹고 입고 싶은 옷을 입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알다시피 팬데믹 때 학원들을 거의 다 닫았잖아요.
근데 필리핀에 있는 동안 애들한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애터미 하면서 애들은 영어랑 필리핀 말을 배웠고 다리 kids print ad 모델하고 광고 모델 해왔습니다. 지금은 세계 언어를 말할 수 있어서 저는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습니다. 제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아이들이랑 대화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필리핀 가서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한국 세미나 그대로 했습니다. 가족들과 같이 하게 되고 많은 파트너들도 생겼습니다. 필리핀에서도 한 번 빠짐없이 아침 조회, 리더스 미팅 참석을 꾸준히 했습니다. 꾸준히 하다 보니 저와 복제된 리더분들이 계셔서 코로나 이후 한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오시니까 편한 줄 알았는데 줌으로 하는 각종 미팅 세미나를 꾸준히 했습니다. 지금은 필리핀을 통해 필리핀에 있는 파트너 센터가 2개 있어요. 호주도 파트너 센터가 1개 있습니다. 글로벌 파트너들은 줌으로 관리하면서 필리핀, 호주, 콜롬비아, 미국, 캐나다, 영국 등등 전 세계로 애터미가 전달되었습니다. 오픈 안 된 국가들은 한국에서 택배로 제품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제품을 써봐야 그 제품을 통해 감동을 받아 소개가 나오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저는 애터미가 사업이 전 세계로 온라인으로 많이 성장됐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 필리핀에서 회장님 통역을 하게 되고 성공자분들이 통역사도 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지사에서 초청받아 여행하면서 강의도 했습니다. 호주도 여행 다니면서 파트너들도 많이 만나고 소비자분들도 많이 만들었습니다. 역시 애터미는 일을 여행이고 여행을 일입니다. 지금은 거의 한 달에 한 번 석세스 아카데미를 마치면서 필리핀에 출장으로 갑니다. 이 사진들은 말레이시아 지사에서 초청받아서 두 군데의 비전 강의 했습니다. 항상 통역을 했던 제가 그날은 제가 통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제 옆에 통역사가 있더라고요. 말레이시아 본사에서 비행기표도 끊어주고 호텔도 예약해주고 관광도 시켜주고 맛있는 것들도 먹고 선물도 주셔서 아주 재밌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 사진들은 호주 센터에 방문하고 강의를 했었던 사진들이고 호주에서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에 가서 멋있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애터미 아니었다면 이런 경험들을 쌓지 못했을 겁니다. 호주뿐만 아니라 베트남, 마카오, 대만을 애터미를 통해 다녀왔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나라를 갈 예정입니다. 파트너들이 서로서로 멀다 보니 아침 조회는 줌으로 합니다. 그리고 leaders meeting은 일주일 2번 합니다. 영어권 파트너들 위해서 일주일 한 번 글로벌 세미나 있습니다. 새로운 소비자나 사업 관심 있는 분들은 특별히 1대1 줌 미팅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팬데믹 완전히 끝나가지고 필리핀에 계시는 파트너들도 한 달에 한 번 직접 방문합니다. 2주일 동안 한국에 계시고 2주 정도는 필리핀 투어를 합니다. 한국에 있는 동안 센터 근처에 직접 스폰서님, 다이렉트 스폰서님과 백만갑을 하고 있습니다. 멀리 계시는 파트너 호주 센터장에게 자주 방문 못해서 무조건 하루에 한두 시간씩 전화를 합니다. 이렇게 글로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1년 9월 제일 마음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돌아가셔서 놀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아버지 장례식에 가지도 못하고 한국에서 지켜만 봐야 했습니다. 아버지도 센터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는 아버지셨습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애터미에서 꼭 성공을 간절히 바라는 아버지를 생각하며 열심히 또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만나서 전 세계 파트너들이 생겼고 가족 같은 스폰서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저는 애터미를 만나게 너무 행운이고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을 걷고 있는 제가 자랑스럽습니다. 스폰서와 파트너와 재심 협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스폰서님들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하시고 yes 하며 시스템 빠지지 않고 꾸준히 해온 결과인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도 저와 함께 꼭 임페리얼 자리에서 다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한국말을 잘못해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